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이십팔 회 한국교회의 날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 사랑하십니다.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나라입니다. 기도로 시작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은혜를 주셔서 세계가 다 부러워하는 그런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룬 나라입니다. 그런 육적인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돋아주셔서 세계 각국에 이만 칠천 명이 넘는 선교사를 보내는 선교 대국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정말 부강한 나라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충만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 어려움이 닥쳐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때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 다시 하나님의 정의가 정말 강물처럼 흐르는 이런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마땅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이십구 년 동안 한기총이 그러한 역할을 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앞으로가 더 중요합니다. 한기총이 정말 힘을 다 합해서 대한민국을 세우고 이 땅에 복음이 편만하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지금까지처럼 앞으로도 더 잘해 주시리라고 기대합니다. 수고 많으셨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